네, 오늘 nz English는 뭐가 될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어, 뉴질랜드에서 어떤 그 유튜브를 찍는 분이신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게 미국이라든가 뉴질랜드의 어떤 경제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어디다가 투자를 돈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걸 갖다 이제 설명하시는 유튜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유튜버 그 저 친구가 지금 얘기하는 것 중에서 뉴질랜드 액센트가 나오는데, 제가 이 나라에서 어, 비즈니스를 갖다 오픈하려면은 당연히 그 accountant랑 얘기도 해봐야 되겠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법인으로 제가 오픈하고 개인으로 오픈하고 어떤 게 더 나을까? 이자라든가 뭐 아니면 제가 그 받아내는 지피, 여기 지에스티라고 여기서 얘네들은 얘기하는데 tax refund 같은 거 어느 쪽이 더 유리할까 막 생각을 하다가 accountant랑 얘기해서 이제 법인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갖고 그 limited 그 corporation으로 가가지고 오픈 그걸 갖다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너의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주식 배당을 얼마나 받을래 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갖고 그 친구가 얘기를 하는데 계속해서 she's, she's, she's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she's what, she's what. 계속 나는 여자를 얘기를 하는 줄 알고 정말로 오랜 시간 동안 그 친구는 she's, 나는 she's what 막 이러고 몇 번 실갱이를 하다가 결국 그 친구가 스펠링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쓰는 걸 이렇게 보니까 S H A R E S, shares를 she's, she's 이렇게 얘기하니까 R 발음이 날아가 버리고 she's, she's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리고 그 친구가 입을 거의 벌리지 않고 여기 그 타라나키 액센트라고 그래갖고 약간 입을 안 벌리고 발음해 버리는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she's, she's 이러니까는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런 에피소드도 알려드리면서 제가 정말로 힘들었던 발음이 무엇이길래 삼십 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는 제가 힘들었던 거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뉴질랜드 영어를 맛보기로
Who's the shareholder? Who's the shareholder? Who's the shareholder?
받아 적어 보세요. 뭐라고 얘가 얘기하는지.
Who's the shareholder?
들렸어요? 그러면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 이게 들렸다 하시는 분은 여러분들은 뉴질랜드 오셔도 됩니다.
Who's the shareholder?
There's a shareholder, S H A R E에다가 H O L D E R 갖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주식을 갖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사람, 주주라고 얘기하는 걸 shareholder라고 얘기하는데 shareholder 이걸 갖다가 there's a shareholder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Who's the shareholder? Who's the shareholder?
There's a shareholder, there's a shareholder.
Who's the shareholder?
따라하세요. 그러면서 뉴질랜드 액센트도 공부하시고
This is my um, great drawing of a shareholder.
This is my great drawing of shareholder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그 친구, 같은 친구인데 이 친구가
My um, great drawing of a shareholder. So when it comes to buying shares from
So when it comes to buying shares,
So when it comes to buying shares,
so when it comes to buying shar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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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res,
So when it comes to buying shares
Shares. 지금 이 발음 때문에 제가 그렇게 못 알아들었던 거예요. 저는 shares를 갖다 절대 그렇게 발음하는 걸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shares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 뉴질랜드에서도 한 오 년 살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오 년 살았고 뉴질랜드도 오 년 살았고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들립니다. 이제는 들리는데 아이고, 처음에는 이게 안 들려가지고요. 근데 같은 아이라는 게 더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Alright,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어, 뉴질랜드 그 유튜버가 나와서 얘기하는 거가 나오는데 그 친구는 저랑 같은 스타일의 화면으로 이제 그 유튜버를 찍어가지고 죄송하지만 그 친구 얼굴을 제가 가릴 수밖에 없어요. 제, 제 유튜브니까 제가 가려야죠.
from
Basically, it makes investing in shares.
Invest in shares.
Basically, it makes investing in shares.
Investing in shares. Investing in shares를
Basically, it makes investing in shares.
Investing in shares 이러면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어떤 포트폴리오도 보여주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다른 것도 보여주고 이 친구는 이제 스폰서를 갖다가 지금 받는 게 다른 데가 있는가 봐. 그래갖고 서로 이제 스폰서 받는 거 그런 걸 갖다 광고를 해가지고 저는 이제 광고 같은 거를 찍기 싫어서 이제 요런 정도로 끊어가지고요. 발음 하나 가지고도 뉴질랜드 영어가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좀 listening이 됐으면 하고요. 그리고 또 요, 여기 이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듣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갖다가 커멘트에다가 남겨주세요. 선생님, 이런 거는 뉴질랜드와 어떻게 다릅니까? 막 이런 식으로 저한테 남겨두시면 제가 훨씬 더 유튜브를 찍기도 편하고 강의하기도 편하니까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고요. 아주 짧죠? Catch you guys all next time. Bye bye!